대구시가 십일 정부 세종청사에서 열린 행정안전부주관 지방공공기관 혁신 보고대회에서 공공기관 구조혁신 평가 최우수상을 수상해 특별교부세 사십억 원을 확보했습니다. 대구시는 민선 팔 기 시작과 동시에 공공기관 구조혁신에 나섰고 공공서비스의 질을 개선해 책임성을 강화하기 위한 조치로 열여덟 개 기관을 열한 개로 통합, 개편했습니다. 일곱 개 공공기관은 고용승계, 정관 변경, 신임대표 선임 등 관련 절차를 신속히 추진해 지난해 시월 초 출범을 완료했고 구월에는 각 기관에서 미래 오십 년 비전을 담은 경영혁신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한편 대구시는 이번 지방공공기관 구조혁신 특교세 사십억 원 외에도 지난해 십이월 지방재정 건전화 운영 대통령상 수상으로 이십억 원, 위원회 부문 최우수상 수상으로 육억 원 등을 확보했습니다. 홍준표 시장이 십일일 열린 간부회의에서 세계 최대 규모의 글로벌 창업지원기관인 플러그앤플레이 피엔피 대구지사 설립을 상반기 내에 추진할 것을 지시했습니다. 이를 통해 대구시는 피엔피와 협력해 지역 오 대 신산업 분야 스타트업을 집중 육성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한다는 계획입니다. 조만간 별도의 공간을 마련해 행정적 지원에도 나설 계획입니다. 대구시가 설맞이 지역소비 활성화와 따뜻한 명절 분위기를 조성하기 위해 육백억 규모의 대구 사랑상품권 대구 행복페이를 특별 판매합니다. 대구 행복페이는 할인율 오 퍼센트, 일 인당 월 구매 한도 삼십만 원으로 일월 십육일부터 이십이일까지 일주일간 한시적으로 판매되며 기간 중 발행액이 소진되면 판매가 중단됩니다. 한편 할인 혜택 없이 일월에 대구 행복페이를 이미 충전한 경우 이미 구매한 금액과 합산한 한도 팔십만 원 잔액 범위 안에서 추가 충전할 수 있도록 할 방침입니다. 대구시가 지난해 팔월 금호강 르네상스 마스터플랜을 확정하고 이천이십삼 년 선도사업의 국비가 최종 확정됨에 따라 이월에 용역을 발주해 금호강 르네상스 사업을 본격 추진합니다. 금호강 르네상스의 선도사업은 동촌유원지 명품하천 조성사업, 디아크 문화관광 활성화 사업, 금호강 국가생태탐방로 조성사업으로 이천이십육 년까지 사업비 팔백십억 원을 들여 추진합니다. 설계 용역은 내부 티에프팀과 외부 전문가로 이뤄진 자문단을 활용해 완성도를 높여 올해 안에 완료하고 내년부터는 본격적으로 공사를 추진할 계획입니다.